자, 초가집 처마 차가운 자리에 밤이 되어 돌아왔어요. 벽 가운데 걸려있는 청등, 푸른 등불이 눈 위하여 밝았는데 임을 찾아서 헤매며 다녔습니다. 역진, 진이 빠졌다는 거야. 풋잠에 들어 꿈에서 임을 봐요. 아름다운 얼굴이 반 넘게 늙었대요. 이 아름다운 얼굴 누구예요? 임금님. 자, 마음에 품은 말을 실컷 말씀드리고자 하는데, 자, 눈물이 연달아 나니 말인들 어이하며, 자, 내 마음을 다 전하지 못하여 목이 메어옵니다. 방정맞은 닭소리에 잠이 깨어버렸습니다. 자, 아아 허사다. 모든 것이 헛일이다. 어디 갔는가? 잠결에 일어나 앉아서 창을 열고 바라보니 불쌍한 그림자만 나를 따를 뿐이다. 차라리 죽어서 낙월이나 되어서 님 계신 창 안에 반드시 비추리라까지가 누구 얘기야? 아까 주인공 을녀 얘기야. 이걸 들은 갑녀가 아가씨 달은 무슨 늦은 비나 되십시오가 갑녀의 위로입니다.